사회 진병훈 기자 승인 이천십구 점 영삼 점 영 육 여덟 시 이십오 분 댓글 진병훈 기자 육 일 김어준의 뉴스공장에서는 주진우 기자와 연예기획사 대표 김남형 씨가 출연했다. 주 기자는 구 장자연 사건을 취재하면서 참고인으로 조사까지 받았다. 주 기자가 취재한 내용에 따르면 장 씨는 사망했던 당일 친하게 지내던 지인과 제주도 여행을 가기로 했다. 결국 몸이 안 좋아서 제주도 여행은 못 갔지만 새로운 소속사로 옮길 예정이었기 때문에 새 출발 의지가 강했다고 한다. 그 새로운 소속사가 바로 김남형 대표가 있던 곳이었다. 김 대표는 당시 장 씨가 소속사를 벗어나기 위해 위약금까지 물었으나 결국 문건을 작성했다고 주장했다. 어제 오일 뉴스공장에 출연한 윤지호 씨는 장 씨의 문건이 유서가 아니라 싸우기 위해 남긴 것이라고 주장한 바 있다. 주 기자의 추가 취재에 따르면 당시 수사과장과 분당경찰서장이 장 씨의 죽음은 우울증이 원인이며 부검은 하지 않는다고 발표했다. 경찰은 보통 논란이 있는 죽음이나 유명인의 죽음의 경우 유족이 반대하지 않는 한 바로 부검부터 하게 된다. 주 기자와 김 대표는 당시 참고인 조사를 받았는데 경찰이 장 씨의 죽음보다는 다른 사실에 집중하는 것처럼 보였다고 주장했다. 김 대표에 대해서는 장 씨가 소속사를 옮긴 과정을 물었으며 주 기자에 대해서는 조선일보 방상훈 사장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지 물었다는 것이다. 이천십팔 년 팔월 피디 수첩에서는 조선일보에 외압이 있었다던 조현오 전 경기지방경찰청장의 인터뷰를 방송한 바 있다. 유튜브 티비에스 티비 김어준의 뉴스공장 방송 캡처 티비에스 에프엠 김어준 위 뉴스공장은 매주 평일 오전 일곱 시 육.
Bun Bang Song Da. Junu Emu Zhang.
구 장자연 문건은 소속사에서 벗어나기. 가 증언 오늘 밤 김제동 구 장자연 동료 윤지호 경찰 수사 후 사건 덮여. 이슈 구 장자연 동료 윤지호 인터뷰. 유서가 아니라 싸우기 위해서 작성한 문건 종합 구 장자연 동료 윤지호. 십 년 만에 공개 증언 결심한 이유는 방용훈 실시간 검색어 등장하자 조선일 연성접대 의혹 결론 날까 티비조선. 방정오 전 대표 구 장자연 보도의 법정 대응 여러 차례 만남 통화 사실 아니다. 장자연 성접대 의혹 방정오 전 티비조선 대표 소환 불응 십삼 일 검찰 조사 여전히 혐의 부인 조선일보 방사장 방 상훈 손녀딸 갑질 논란 티비조선 방 정호 전 전무도 소환 예정 장자연 성 접대 의혹 사건 피디 수첩고 장자연 편 미공개 영상 공개 권재진 지목한 여성 육성 나와 김어준의 뉴스공장 구 장자연 사건 관련 방용훈 이어 방정오도 곧 소환 조선일보 압력 진술 확보 인디펜던스 데이 리서전스 외계인들이 다시 지구에 침공하다 평점은 무 비포커스 캡틴 마블 십일 년 마블 역사 방점 찍기 위한 쉼표일.